입교 세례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입교자 주예영 앞으로 나와주시고, 세례자 박상민 앞으로 나와주시고, 저를 바라보시고 두 분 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입교 받는 주예영에게 문답하겠습니다. 이 입교라는 거는 엄마 뱃속에 믿음을 가지고 태어나서 유아세를 받고 나서 성인이 돼서 자기의 믿음을 성도들 앞에 고백하는 그런 예식입니다. 주예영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네.
네. 주예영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네.
주예영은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좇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를 작정하십니까?
네.
주예영은 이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를 다짐하십니까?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고요. 주예영은 유아 어린이 때 부모님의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 고백과 서약을 자신의 것으로 삼고 성실히 지키기로 맹세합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세례자 문답하겠습니다. 박상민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을 아십니까?
네.
박상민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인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네.
박상민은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좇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박상민은 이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다짐하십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세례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령으로 꼭 앉으시고.
침례교회는.
네, 침례교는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데 여기 시설이 좀 안 돼 있어서. 자, 우리 예영이는 물세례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또 물세례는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한 걸로 입교 교인이 됐고, 이제 박상민 형제에게 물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박상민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네. 자리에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내가 주예영 입교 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내가 박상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교인 된 것을 공포하노라. 아멘. 자, 이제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고요. 성도들 앞에 서시고, 예, 꽃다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예영이가 은방울꽃을 좋아하는데 그 꽃을 못 구해가지고 다른 꽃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전달해 주세요. <laughs> 박수로, 예. 차렷 인사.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